안녕하십니까. 명월대 TV 김수성입니다. 저는 오늘 대한민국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대한민국 하게 되면 전국의 모든 시청자분들, 수많은 사람들이 저보다 훨씬 더 한국을 잘 알 겁니다. 우리나라의 정치, 경제, 교육, 문화, 과학, 예술, 종교, 법률 등등 모든 분야에 있어서 대한민국을 저보다 훨씬 잘 아는 분들이 아주 아주 많이 있으리라 믿습니다. 그러나 오늘 저는 그런 세상의 사람들이 알고 있는 정치, 경제, 교육, 문화 등등 이야기가 아니고 지구상 저 너머, 저 하늘나라 천상에서 보는 대한민국에 관한 이야기를 말씀드리려는 것입니다. 이 우주에는 지구성과 같은 별이 서른여섯 개가 있는데 그 서른여섯 개 혹성 중에는 지구보다 문명이 훨씬 발달한 곳도 있고 못한 곳도 있고 지구보다 큰 곳도 있고 작은 곳도 있다고 대선생님이 누누이 말씀 주셨습니다. 지구라는 땅덩어리 안에 약 이백여 국가가 살고 있는데 나라마다 말이 다르고 문화가 다르고 생활 습관이 비슷한 것도 있고 조금 조금 다른 것도 많이 있습니다. 이백여 개의 국가 가운데서 대한민국이라는 나라를 저 너머의 세상 우주에서는 어떻게 보고 있느냐 그런 얘기입니다. 일찍이 지구성을 삼십육 개 혹성 가운데서 중심별로 지정하시고 그 지구성 이백 개 국가 가운데 어느 나라 어느 민족을 중심국가로 할까 하실 때 가장 먼저 선택받은 나라가 영국이었던 겁니다. <clears throat> 해가 지지 않는 나라, 그 영국이 우주의 중심 국가로, 지구성의 중심 국가로 선정될 때쯤 두 번째로 선택받은 나라가 중국이었던 겁니다.
아시아권 내에서 아주 오랜 세월 동안 맹주를 자청하던 중국. 저들은 가무태 중자 중국을 쓰는 이유가 자기들이 지구상 중심으로 해서 중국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 영국과 중국을 놓고 어느 나라 할까 비교 검토하는 중에 이 동방의 작은 나라 대한민국이 또 영국과 중국과 겨루는 이 지구상 본국으로서의 예비 합격자가 됐던 겁니다. 그래서 하늘은 중국을 검토하고 영국을 검토하고 한국을 검토하다가 급기야는 이 작은 나라 대한민국이 지구상 본토 국가가 되는 동시에 우주의 본토 국가로 낙찰됐던 겁니다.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이냐? 도대체 무슨 말이냐? 우주 공간에는 지구성 같은 별이 서른여섯 개가 있는데 그 서른여섯 개의 별 가운데서 지구를 본별로 정하시고 그 본별로 정했던 지구상 안에 이백 개 국가 가운데서 대한민국이라는 나라를 우주 본토로 본국으로 선정했다. 대한민국이라는 나라를 우주 본국으로 선정하는 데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던 겁니다. 한 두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일찍이 동양의 성자라는 중국 공자님 시대의 공자님 제자와 더불어 이렇게 식사를 하고 많은 대화를 하는데 제자들이 묻기를, 선생님은 이 지구 땅덩어리 가운데 어느 나라가 살고 싶습니까? 그러니까 공자가 즉석 답하기를, 나는 동이 땅과 가 살고 싶다. 그 옆에 있던 제자들이 호괄 루원을, 그것은 오랑캐가 사는 더러운 땅입니다. 왜 그곳에 가려고 하십니까? 공자님이 껄껄 웃으시더니 하는 말이 군자 거지연을 하루 지으리. 군자가 사는 땅인데 어찌 너들이 더럽다고 하느냐? 이 논어에 나오는 한 구절입니다. 정말 공자가 살고 싶었던 땅은 동이족이. 그럼 왜 동이족을 오랑캐족이라 했느냐? 그 한문으로 오랑캐자라고 합니다. 큰 대자 안에 대궁자, 대궁 안에 큰 대자 쓰면 그게 오랑캐 자예요. 그 잘못된 표현이요. 원래 대궁이라는 글자예요, 그게. 그래서 동이민족은 본래 큰 활 메고 큰 칼 차고 백말 타고 다니는 민족이었던 겁니다.
지금 우리나라는 단기 무슨 사천 몇백 년이니 반만년 역사니 이렇게 하다가 최근에 학자들이 무슨 얘기요? 우리나라는 일만년 역사야. 어떤 사람이 무슨 말도 안 되는 얘기야. 우리나라는 삼만년 역사가 있어? 아니야, 칠만년 역사야. 그걸 주장하는 학자들 나름대로의 비슷한 뭐 이런저런 근거를 두고 나와서 주장하고 있습니다. 뭐 반만년이 됐던 일만년이 됐던 삼만년이 됐던 칠만년이 됐던 불문곡직하고, 대한민국이라는 나라 오랜 역사의 전통과 문화유산이 있습니다. 그 오랜 역사의 전통과 문화유산이 훼손되지 않고 보존하는 나라라는 참 대단한 겁니다. 지금 중국에서는 뭐 동북공정을 해가지고 동이족이 살던 근거와 뿌리를 없애려고 온갖 방법을 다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아무리 해봤자 소용이 없는 거예요. 이런 대한민국 안에 일찍이 세종대왕 같은 성군이 나타나가지고 또 거기 성상문이나 신숙주 같은 지식인이 나타나가지고 한글을 만들어냅니다. 한글을 만들어내고 보니 이 한글이 얼마나 놀라운 글이냐. 해마다 전 세계 언어학자들이 모여가지고 전 세계 인류 가운데 가장 좋은 글이 어떤 글일까 연구를 하고 점수를 매기고 발표를 합니다. 그럼 물어보나마나 해마다 일 등이 한글이에요. 한글을 따라올 글이 없는 겁니다. 어느 날 저는 깊은 토굴에서 스승님 모시고 계실 때, 스승님, 우리 앞으로 명월대에서 일할 일꾼들이 있다면 그 자격 기준은 좀 없을까요? 껄껄껄 웃으시더니 자격 기준? 자격 기준이 있지. 그것이 뭡니까? 한글만 알면 되느니라. 명월대에 들어와 큰 중심 사명을 할 사람들은 한글만 알면 되느니라. 설령 그가 전 세계에 유명한 학자요, 박사요, 정치관이요, 대통령이라 하더라도 한글을 모른다면 자격이 없느니라. 정말로 귀한 한글을 만들어냈습니다. 세계 일 등 글입니다. 세계 일 등 글. 이 대한민국이 우주의 본토가 됐다는 놀라운 사실인 겁니다.
뭐 지금은 뭐 아무것도 아닙니다만은 한 사십 년 전, 에, 저는 미국을 좀 여러 번 다녀왔는데 그때는 비자 내기도 어렵고 미국 가보면은 또 한국의 영어 몇 마디 해봤자 통하지도 않아요. 그런데 웃다가 한국 사람 만나, 이 사람 만나게 되면 이 사람이 전라도 사람이다, 경상도 사람이다, 그거 따지지 않아. 그냥 옆에 있는 친구를 만나고 마냥 오래 헤어졌던 동족을 만나면 기쁜 거예요. 어디 사시냐고. 아, 그러느냐고. 난 언제 왔다. 시시콜콜한 옛날 이야기를 다 하면서 금방 친해버려요. 이 대한민국이라는 나라, 육이오 전쟁 이후에 가장 가난했던 나라. 그런데 지금은 잘 사는 나라가 됐어요. 얼마나 많은 나라들이 한국을 부러워하는지 모릅니다. 제가 한 삼십 개국 내지 한 사십 개국을 다녀온 것 같은데 사실상 한국처럼 살기 좋은 나라 별로 드물어요. 정말로 살기 좋은 곳입니다. 그리고 앞으로 대한민국은 세계가 깜짝 놀랄 일을 계속해서 발표할 겁니다. 전 세계 선진국들이 상상도 못하는 걸 만들어낼 겁니다. 아직은 뭐 정확하게는 모르겠습니다만은 뭐 한국이 만든 비행기가 미국 전투기보다 더 좋대요. 틀림없이 그런 날이 올 겁니다. 한국에서 만든 의약품이 전 세계 일 등 될 날이 멀지 않아요. 한국에서 만든 모든 의료 제품이 세계의 일 등 될 날이 멀지 않습니다. 한국에서 만든 농산품, 한국에서 만든 수산물도 세계 최고의 될 날이 멀지 않은 것입니다. 스승님은 제게 여러 번 말씀했어요. 한국이 세계의 중심국가가 된 이상 이 나라에는 세계가 깜짝깜짝 놀랄만한 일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나온다. 그런데 최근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뭐가 문제가 있느냐? 이렇게 훌륭한 나라에 이렇게 좋은 민족의 후손으로 태어나고 하늘의 천기가 천운이 함께하는 이 민족이 이 작은 땅덩어리 안에서 패가 갈라졌어. 여러분, 우리나라와 국경을 맞대고 있는 중국이라든가 소련이라든가 저 멀리 미국이나 호주나 브라질은 한국 국토의 몇백 배가 넘습니다. 근데 우리나라의 적은 땅덩어리가 대한민국이. 우리나라 한국 요거 미국에 한 주마도 못해. 어떤 데 가보면. 근데 여기에 너는 호남패, 나는 무슨 영남패 이렇게 돼버린 거야.
다른 건 몰라도 대한민국 나라에서 영남과 호남을 갈라진 장본이 되면은 천상세계에서 아마 엄청난 벌을 받게 될 거예요. 저는 여기서 말씀드립니다. 대한민국이란 적은 나라예요. 백성이 많지도 않아. 이 적은 땅덩어리 안에서 너는 전라도패, 나는 경상도패, 이건 말이 됐어. 내가 아는 분 가운데 아주 꽤 괜찮은 분인데 저는 몰랐어요. 무슨 이야기를 하다가 무슨 옆에 있는 사람이 뭐 박정희 대통령이 어떡하니까 이 얼굴이 빨개지는 거예요. 그 가만히 들어보니까 박정희 한 게 뭐 있냐네. 막 싸워 둘이서. 잘하니 오르네. 가만히 보니까 다시 말하면 좌익 정치계에 깊이 파고든 사람. 그러니까 아예 전라도 사람은 경상도 뭐 박정희 그런 말이만 뭐 머리를 흔들어 버려. 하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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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말이 될 얘기. 또 경상도 어떤 사람은 뭐 전라도 김대중 이런 막 머리를 흔들어 버려. 아니 상종도 못할 놈들 아는 거예요. 이거 참 기가 막힌 일이에요. 사실 솔직히 말씀드립니다. 천상세계의 김대중과 김영삼이는 한 회사 같은 곳에 근무했습니다. 쉽게 말하면 동쪽 문지기가 김영삼이었다면 서쪽 문지기가 김대중이었어. 천상이 뭔지를 모르고 아무것도 모르는 저들끼리 앉아서 너는 전라도 패, 나는 경상도 패, 말이 됐어? 참으로 가슴 아픈 일. 오일팔 사태 가슴 아픈 일이죠. 그 어린 청년들, 어린 학생들을 군인들 총칼에 짓밟히고 죽고 얼마나 기가 막힌지. 그러나 이미 그 세월이 워낙 지났어. 아픔은 아픔을 기억해. 그 지금도 오일팔 가지고 계속 들먹으려. 그걸 어찌하자는 얘기야. 보상 다 하고 했으면 됐지. 세월호 사건도 마찬가지. 학생들이 가다가 배사고가 났어. 그 어린애들이 참 세상 달려서 기가 막히고 아픈 일이지. 근데 그 세월이가 침몰된 게 그래. 박근혜 대통령 책임이야, 이게. 뭐 책임이 있기야 있지. 그걸 거기다 다 뒤잡았으면 되겠어? 뭐 세월이 흘러갔어. 그럼 이제 덮어두고 가야지. 나는요, 뭐 청문회에 나와서 국회의원들 나오고 국회에 무슨 뭐 책임자들이 뭐 말할 때 보면요, 여야가 만남 싸움이야. 여야가 만나면 다 달라. 나라를 똑같이 사랑한다면서 똑같이 민주주의를 부르진다, 부르짖으면서 공산당도 인민민주주의요. 백성을 위한다는 말은 해놓고 엉망진창이라는 거예요. 나는 전라도와 경상도 분들에게 말씀드립니다. 앞으로 국회의원 나와가지고 그런 당파색이 있다든가 무슨 도민색을 나타내는 아예 찍어주질 마라. 아예 무슨 저 광주시장님과 대구시장님이 뭐 서로 왔다 갔다 하면서 친교를 도모한다니까 그 참 잘하는 일이지. 정말 잘하는 거예요. 대한민국이라는 나라가 우주 가운데서 지구성의 본토 국가로 선정됐습니다. 지구성 본토 국가로 태어난 여러분 얼마나 복된 민족이지 않습니까? 한국에 태어났다는 자체가 복 중의 복인 거예요. 천복을 받을 사람은 외국의 상국으로 들어오고 재수가 더럽게 없는 놈 한국에서 외국으로 나가는 거예요. 요 한국에서 외국으로 무슨 뭐, 뭐 어디 간다. 가서 안 들어온다. 그러면 복이 참 더럽게 없는 거예요. 이 민족은 하늘이 선택한 천손민족인 겁니다. 하늘이 선택한 천손민족. 그래서 천손민족인 대한민국이라는 나라를 협조하는 나라는 잘, 잘 돼. 이 대한민국을 방해하고 나쁘게 평가하는 나라는 안 되게 돼 있어요. 육이오 이후 미국은 한국을 전폭 돕고 소련은 북한을 전폭 돕습니다. 잘 나가다가 어느 날 소련이 미끄러 나가. 그 중국이 그 소련 틈을 타고 들어가. 중국이 잘 나가다가 요즘 삐걱삐걱해. 어렵잖아요. 한국이란 대한민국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흥망이 달려있어요. 이 한 나라의 국방과 국군과 대통령의 지위라는 것을 뭐 자기들이 잘나가지고 지가 똑똑해서 자기 당이 뭐 유리해가지고 뭐가 잘 되는 줄 알고 있어. 잘해야 되겠지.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천운을 타고 났느냐, 하늘에 천운이 함께하고 있느냐, 천기가 그대와 함께한다면 그대는 태평양 바다 위에 비행기가 추락해서 살아날 거라니. 성수대교가 무너진 날 누가 눈을 뜨니까 물속에 있더라는 거예요. 어, 얼른 기어나왔대. 다른 사람 죽고 자기 살았어요. 그 자다가 눈 뜨니까 물속에 있더라는 거예요. 참 재미나죠. 똑같이 하다가도 엄청난 교통사고를 당했는데 어떤 사람은 거의 죽, 죽게 생겼어. 어떤 사람은 멀쩡해.
하늘의 기운이 함께 하느냐 안 하느냐 하는 것입니다. 존경하는 전국의 시청자 여러분, 전 세계 억조 창생들이요, 여러분 이 순간 지구성에 살고 있다는 자체가 복된 겁니다. 그 중에서 대한민국이라는 땅 위에 산다는 자체가 복된 겁니다. 복은 복이요. 봉급 돌면 안 되고 살기도 어렵고 맨날 엉망인데, 그럼 당신이 다른 나라 살면 잘 것, 잘 살 것 같아? 더 못 살아. 더 못 사는 거예요. 아직은 뭔가 좀 덜 잡혔지. 나라가 제대로 안 된 거야. 정치, 경제, 교육, 문화, 과학, 예술, 종교, 법률, 예절 등등 모든 것이 제대로 잡히지 않아서 이리 삐걱 저리 삐걱 하는 거예요. 나는 지난주에 대통령 한 분이 잘 서면 나라가 잘 된다. 대통령 한 분의 정신이 잘못되면 나라가 망한다 이 말입니다. 뭐 이번에 무슨 뭐 농지 사건이 땅 사건을 뭐 책임자들이 해가지고 난리가 나는데 대통령이 강하게 한마디 아니고 전국이 조사라고 난리야. 나라의 정보를 가지고 땅을 쌓아 부자 된다. 아, 정말 이건 아주 강도보다 더한 도적이지요. 너는 대통령께 부탁드립니다. 이왕 내린 말씀 가운데 당신이 가장 사랑하는 측근 청와대 비서실이 있어. 가장 사랑하는 장관이 있어. 이따 손치더라. 부동산 투기에 연루됐고들랑 가차없이 칼을 뽑으라는 얘기. 주저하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읍참마속 모양 사랑하는 아들이고 사랑하는 형제고 법을 어겼거든. 가차없이 목을 치는 얘기. 이래야 나라가 서는 거예요. 무슨 대통령께서 이제 임기가 얼마 남았는데 뭐 말년에 뭐부터 더 졌다. 남은 임기 상관없습니다. 남은 임기 잘하면 돼요. 그거. 뭐 이 사람 말 듣고 귀를 기울이고 저 사람 말에 휘둘리지 말라는 얘기. 아, 북한의 김정은이는 코로나 없다는데 왜 자꾸 도와주겠다는 거예요? 뭐 웃긴 왜 없어? 거기 대단하겠지. 너 없다는데 자꾸 도와주겠대? 그거 웃기는 얘기 아니야? 남북한 관계는 제가 차후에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내 북한 정권을 저대로 둡니까? 스승님께 보고 드렸더니 아직은 쓸데가 있느니라. 한말로 거절하는. 아직은 쓸모가 있어 그냥 내버려 두느니라. 저는 여기서 전국에 있는 유튜브 방송을 하는 분들에게 부탁드리고 싶어요. 뭐 방송 들어보니까 김정은이가 죽었대. 근데 멀쩡히 살아있잖아. 멀쩡히 살아있는 걸 죽었다는 거야. 그 하루 이틀도 아니야. 여러 날 그런 방송하는 거야. 미국의 트럼프가 곧 물러가는데 금방 집권한다는 거예요. 그거 참나. 무슨 장관이 무슨 남녀 무슨 관계에 엉켜졌다. 제목은 그럴싸한데 들여다보면 엉뚱한 얘기. 그러면 세월이 지난 지금이라도 저희들이 잘못 정보를 알고 방송을 잘못했습니다. 국민 앞에 죄송하단 말 해야지. 국민 앞에 죄송하단 말 한마디 하는 방송사가 없어. 아, 김정이, 김정은이 죽었다면서 죽은 놈이 멀쩡히 살아있는 거예요. 산사태 매일 터졌다면서 터지긴 못 터져 있는데, 저는 말씀드립니다. 방송 매체는 사실 그대로를 전해야 합니다. 저 자신은 방송이 뭔지도 몰라요. 정말로 모릅니다. 아주 무식합니다. 그러나 청화경이라는 밀세전 천정인 천지인 대선생님 말씀을 이야기할 수 뿌리는 사람이 지금 당장 이 못난 김성이 하나뿐이었기에 주변의 권리를 뿌리치셔서 여기에 쓴 겁니다. 전국에 똑똑한 사람 얼마나 많은지 뭡니까? 훌륭한 아나운서 굉장히 많습니다. 훌륭한 아나운서님들, 글 잘 쓰는 작가님들 부탁드립니다. 밀세전 천지인 대선생님께서 펼치시는 청화경은 누가 밟아도 누가 지져도 없어지질 않아요. 하늘은 정도의 길을 묵묵히 갈 뿐입니다. 그 누구도 막지 못합니다. 사실 제가 청화경을 써놓고 출판비가 없어서 얼마나 울었는지, 그것도 내가 가야 할 운명이었기에 받아들이면서 이 길을 걷고 있습니다. 글 잘 쓰니 나와서 청화경을 다시 쓰세요. 누가 기획 업무 잘하면서 하세요. 아주 순간적으로 청화경은 세계적인 단체가 될 겁니다. 그러나 내가 부족하고 못나서 이렇게 지질이 못난 짓을 하고 있어요. 청화다란 건강서를 한 삼백오십 일 써놓고 출판도 못하고 이러고 있어요.
생각 다 생각 다 못해서 내가 죽기 전에 뭔가는 해야 되겠다. 그래서 바로 강원도 원주시 남부시장 이 층에다가 사무실을 내놓고 있는 거 없는 거 다 만들어서 그럭저럭 신자를 모시고, 요즘 나 그저 우리 애견마가 나하고 한 두서너 사람 나와요. 천만 백만이 가는 길이라도 그 길이 가는 길이 아니면 가지를 말아라. 많은 사람이 안 가는 길이라도 그 길이 가는 길이라면 너 홀로라도 가거라. 스승님 말씀 가슴에 안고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나하고 나, 나의 어저께 누가 와가지고 어디서 대학을 나오시뭐 어디서 공부를 했으모 어느 산에 공부했습니까? 그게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아, 그게 무슨 소용이, 그 알은 뭐, 뭐 하자는 거예요? 한글만 알면은 되는 것이에요. 전국의 시청자 여러분, 대한민국이란 나라에 태어난 것이 복중의 복입니다. 얼마나 귀한 건지 모릅니다. 아무리 영어를 잘하고 미국이나 영국 가서 박사학위를 몇 개 따따 쏜치더라도 한글을 모르면 하늘나라에 들어갈 자격이 무슨 없는 거예요. 한글만 알면 길이 있다는 거예요. 길이 보여. 나이가 팔십이든 백이든 상관없어. 내 몸에 병이 있다는 상관없어. 어느 날 스승님과 길거리를 걸어가다가 어떤 사람이 두 다리가 없어가지고 고무옷을 입고 기어가. 기어가요? 그래 뭐 이상한 걸 뭐, 뭐, 뭐 팔아. 고무줄 이런 거를. 가시면서 하는 말씀이 저 사람은 천상세계 우주전쟁에서 전쟁에 두 다리를 잃었구나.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껄껄껄 웃으면서 때가 되면 부활시켜 주겠노라. 두 다리를 잃은 저에게도 때가 되면 두 다리를 만들어 주겠노라. 그 사람에게는 그런 말을 못했습니다마는 지구상에는요, 한 팔 없는 사람, 한 다리 없는 사람 대단히 많지요. 환자로 산다는 것이 굉장히 서글픕니다. 그것이 저 우주 전쟁에서 팔을 잃었고 다리를 잃었다면 부활시켜 주겠다는 약속의 말씀입니다. 존경하는 시청자 여러분, 원고 없이 중언부언 하다 보면 시간이 많이 갑니다. 여러분, 가정과 하시는 일에 만복이 깃들고 대선생님의 우주적 사랑이 이 나라 만 백성 앞에 강림되시기를 기원하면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